오늘 안철수 의원 단일화 직전에 뭐라고 그랬어요?
손가락을 잘라버리겠다. <laughs> 그러니까 만약에 찍으면 1년만 지나면 그 찍은 손가락을 자르고 싶을 것이다. 뭐 이랬었죠?
단일화 얘기 나오니까 그때.
네네.
이게 이제 단일화 하기 뭐 일주일도 안 돼, 며칠 전이에요? 4, 5일 전인가? 한번 봅시다. 그때 영상 있으면.
1년만 지나고 나면 내가 그 사람 뽑은 손가락 자르고 싶다고 또 그럴 겁니다.
그 말하고 나서 4일인가 5일 있다 뭐라 그랬어요? 영상 있어요?
저희 두 사람은 원팀입니다. 원팀입니다. 원팀입니다.
<laughs> 다시 한번 봅시다.
아,
저희 두 사람은.
저희 두 사람은 원팀입니다.
아, 진짜.
네, 정치가 저런 동네란 말이지. 자, 근데 이준석 후보는 안철수 의원보다 이런 거 훨씬 더 잘합니다.
싫으네요. <laughs>
예, 훨씬 더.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반드시 단일화 할 거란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저런 기자회견은 단일화를 안 한다는 근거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.
네.
이준석이라는 정치인에게는.
오늘 단일화 안 하시겠다고 선언을 하신 건데 혹시 뒤집는다면 경우에 의원직을 사퇴하실 수 있는지.
안 뒤집을 건데요. 그리고 의원직은 동탄 주민과 약속인데 왜 사퇴를 합니까? 뭐 그런 식으로 따지면 뭐 돈 걸라고 할 수도 있고 뭐 그런데 그건 참 모욕적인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.